자, 이번에 위키미키의 멤버별 입덕 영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팀 모습도 무대 위에서 되게 매력적이지만 이제는 또 각자의 매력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리더 수연 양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연 양. 애교를 못하지만 팀 내에서 애교를 담당하고 있다.
머리가 어지러워.
<laughs> 근데 진짜 못하는데 이게 그래서 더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네.
못해가지고.
그러면 그냥 뭐 애교 보여주세요. 이건 이제는 너무 창피할 수 있어. 예. 자연스러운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늦었어요. 남자친구가. 자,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 수연이 늦었어요. 수연이.
아, 제가 늦었어요?
남자친구가 기다린 거야. 유정이 남자친구 역할 좀 해주세요. 예. 이틀을 기다렸어요.
이틀이요? <laughs> 아니, 어디서 이틀을 기다려?
내가 이상한데? 왜 기다려?
학동역 3번 출구에서 남자친구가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애교로 한번 풀어주는 그런 상황.
아, 네, 알겠습니다.
딸랄라,
여보세요?
수연아, 어디야?
목소리가 왜 그래?
너 기다린 지 이틀이 지났어.
이틀 동안 기다렸다고?
그래, 어디야?
미안해.
우리 학동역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언제 그랬지? <laughs> 미안해, 진짜.
너 빨리 안 와?
미안해.
진짜 애교가 없네요. <laughs> 계속 그냥 미안해만. 루시 한번 도전해볼래요?
네?
루시? 자, 한번 받아볼게요. 그럼 수연이 한번 이번에는 남자친구 역할 한번 해주실래요?
네.
자, 5일 기다렸어요. 5일.
말 못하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디야?
강남역 3번 출구.
아직도 거기야?
아니, 기다리고 있었잖아, 5일 동안.
아, 미안해. 지금 갈까? <laughs>
지금 온다고? 지금 올 수 있었으면 진작에 왔었어야지.
깜빡했어. 어?
아, 루시는 이제 막내라서 그게 있네요. 장착이 돼 있네. 엘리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언니 잘할 것 같아.
엘리 제가 받아볼게요. 상암 CJ 앞에서 6일 기다렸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엘리야.
오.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아니, 나도 지금 연예인이고, 어? 지금 사람들 이렇게 많은데 나 지금 여기서 지금 6일을 기다리게 한, 아니, 뭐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오빠 미안해. 내가 까먹었어.
뭐가 미안한데?
기다리게 한 거.
아니, 그래도 그렇지 6일은 좀 너무했잖아.
지금 갈까?
어딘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응.
빨리 와.
아.
엘리도 잘한다.
잘하네, 엘리 씨도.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애교는 엘리한테 뺏긴 걸로, 네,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키미키 개인기 부자라고 또 엘리 양이 또 대단한 개인기를 또 갖고 있다고. 고양이 사막여우 까마귀 모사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자, 고양이부터 한번 가볼게요. 큐! 약간 아, 그래요?
사실 고양이는 처음 해봐요.
근데 잘하는데, 고양이. 왜냐면 고양이 질문이 많은 고양이들이 있어요. 왜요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뭐만 얘기하? 왜요로 가능해요, 왜요? 질문 많은 고양이. 하나 장착했네. 딴 데 가서 해요. 까마귀 모사 가능합니까? 까마귀 모사.
까마귀는 많이 해봐가지고, 네.
까마귀. 자, 억울한.
약간 좀 억울한 시무룩한 까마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랜만이긴 한데.
자, 오랜만에 까마귀.
아,
<laughs>
아,
잘한다. 잘하네. 다시 한번.
아.
<laughs> 그럼 까마귀가 깍 하고 물어보면 고양이가 왜요라고 대답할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아.
좋습니다. 동물 모사를 쭉쭉 보여주셨는데, 도연 양이 뽑은 또, 못 입는 거 말고, 이분 되게 자유롭게 입는다 하시는 분 있어요? 멤버.
아, 네.
누구예요?
수연 언니.
수연.
그냥 아무거나 그냥 집히는 거 입는 스타일.
수연. 어느 정도로 자유롭게 입어요? 어느 정도예요?
어느 정도냐면 택을 안 떼고 입어가지고 자꾸 자꾸 연습하면서 연습하면서 아우, 땀 나가지고 붙는다고 좀 저희가 맨날 떼주고.
깜짝깜짝 놀라? 너무 자유롭구나. No.
옷도 맨날 뒤집어서 입고 거꾸로 입고 진짜 자유롭게 입어요.
바지도 여기까지 한껏 올려 입어요.
계속 취해 있는 거예요?
네?
계속 취해 있는 거예요? 아니, 그 정도는 진짜 취한 건데 옷 뒤집어 입고 바지 여기까지 올려 입고 택 안 떼고.
아니요. 아니요.
본인이 좀 애착하는 옷 스타일이 있어요? 좀 편안함이에요?
저는 편안함이 제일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장 잘 입는 옷이 있어요? 이건
맨날 맨날 입는 트레이닝 바지에 <laughs> 맨날 입는 셔츠가 있습니다.
그거 두 개면 든든해요.
그거 두 개면 어떤 것도 무섭지 않습니다. <laughs>
그 트레이닝 바지는 좀 무릎이 좀 나와 있나요? 어때요?
아, 찢어졌어요. <laughs>
너무 마음 아프다. 근데 또 찢어져도 색을 못 사. 그 애착 바지라서.
네.
그렇죠?
그 바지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아, 바지 이름이 있나요?
바지 이름이요?
네, 본인이 만들어준 이름이 있어요?
아, <laughs> 수연이의 다리?
수다. 수다.
수다, 수다.
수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수다야.
수다야, 오늘 내가 너를 알고 보니까 뒤집어 입었더라고.
아, 오늘 또.
<laughs> 네, 샵에서 알았는데 항상 나의 몸에 붙어 있어줘서 고마워. <laughs> 사랑해.
아유, 우리 수다, 수연이의 다리.
Oh baby take my love. Oh baby take my love. Yeah, 네가 원하면 그게 뭐든. Yeah, that's no.